이 종교는 불안한 존재인 인간이 자꾸 평안과 안전을 얻기 위해서 도덕적 의식을 통해서 신의 마음을 얻으려는 노력, 이렇게 자꾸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종교는 인간 중심일 수밖에 없고요. 종교는 인간을 위해 존재할 수밖에 없고요. 결국 종교는 인간이 그 시스템을 통제하게 되는 것, 이것이 종교예요. 그러나 여러분, 기독교는 그래서 종교가 아니에요. 기독교는 인간이 만든 제도가 아니니까요. 모든 종교는 인간이 어떠한 제도나 제사법이나 노력과 선을 쌓아서 그 하늘을 향해 가는 방법이라고요. 기독교는 하나님이 인간에게 오신 이야기라고요. 우리가 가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 무슨 종교의 창시자 같은 분이 아니에요. 예수님 그 자체가 복음이시고 진리이고 생명이라는 거죠. 하나님 말씀 위에 온전히 새롭게 세워진 질서. 그래서 그분이 어떤 우리 삶의 방향을 제시하거나 더 잘할 수 있도록 완성해 주시는 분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진리를 제시하시는 분. 그래서 그분이 진리라고 부르는 거예요.